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즐입니다. 네, 오늘은 지즐이 유튜브 활동을 시작한 이래로 처음으로 유료 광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으아! 여태까지는 제가 직접 구매해서 리뷰 영상 등을 찍었었는데요. 이번에는 무려 제품을 제공받아서 리뷰 및 활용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와, 많이 컸죠?
뭐라고요?
자, 이게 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자주 영상 좀 올리도록 할게요. <laughs> 너무 바쁜 척한다 요즘. 자, 아무쪼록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짜잔, 네, 드레멜의 신상 전동 로터리 툴인 드레멜 스타일로 플러스라는 훌륭한 제품입니다. 후! 네, 이 제품은요 해외에서 먼저 판매를 시작했었고요. 이번 9월 17일점서부터 국내에 정식으로 출시가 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출시한 스타일로 플러스는 섬세한 작업에 초점을 맞춘 초소형 유선 로터리 툴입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제작돼가지고요, 한 손으로 잡기 편하고 움푹 들어가 있음으로써 이렇게 그립감이 상당히 안정적으로 잡게 되죠. 진짜 무슨 펜을 잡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에요. 자, 그리고요, 기존에 제가 한번 드레멜 3000을 리뷰한 적이 한번 있었습니다. 짜자잔. 네, 드레멜 3000을 포함해서 다른 로터리 툴들은 좀 애들이 살이 많이 쪘습니다. 물론 <laughs> 덩치가 큰 만큼 토크랑 RPM에서 강점을 많이 드러내고 있고, 추가적으로 이게 너무 뚱뚱하다고 하면은 액세서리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자, 이게 flex shaft라고 해가지고 약간의 펜 타입으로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섬세한 작업은 가능은 했었죠. 자, 아무쪼록 이번 스타일로 플러스 같은 경우는 정말 가늘고 무게가 상당히 가벼워가지고 한 손으로 잡고 작업을 하기 되게 좋아요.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무게가 5분의 1에 해당되는 105g 정도라고 이렇게 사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장시간 들고 작업을 해도 손목이랑 진동 같은 데에 무리가 가지 않는 무게랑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이번에는요, 저도 정말 마음에 드는 개선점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리뷰했었던 3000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on off 스위치가 없어요. 위쪽에 있는 속도 조절 슬라이드를 통해 가지고 기계가 켜지고 꺼지는 것을 포함해 가지고, 어우, 소리 무섭죠? 자, 아무쪼록 이렇게 속도 조절 슬라이드를 통해서 기계가 켜지고 꺼지는 것을 포함해 가지고 RPM, 즉 회전 속도까지 이렇게 제어를 해줬었는데, 한 손으로 이렇게 묵직한 친구를 쥐고면 왼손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on off 스위치를 이렇게 제어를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한 손으로 끄고 켤 수 없었던 점이 정말 조금 아쉬웠었던 제가 부분이 있었었는데요. 자, 이번에 스타일로 플러스를 보시면요, 속도 조절 다이얼이 상단에 똑같은 자리에 이렇게 비슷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이얼을 미리 이렇게 조절을 해 둔 다음에 아래에 보이는 스위치 있죠? 이 스위치를 누름으로써 on off 제어가 가능해졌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그리고요, 속도 조절에 관련된 데이터는 드레멜 스타일로 플러스를 구매하게 됐을 때 같이 들어있는 이런 매뉴얼 북 같은 데 다 들어있는데요. 보시면은 네, 스피드 세팅이 1단서부터 5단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최저속이 5000서부터 7000, 8000만, 11000, 14000, 15000, 18000. 이번에는요, keyless chuck 그리고 multi chuck이라고 불리는 액세서리인데요. 제가 저번에 보여드린 드레멜 3000 같은 경우에는 기본 액세서리가 네, collet라고 불리는 친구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collet는 액세서리 비트 굵기에 맞는 너트를 부착을 해주고 렌치를 조여가지고 사용하는 등 손이 조금 많이 가는 파츠예요. 근데 스타일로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를 개선한 keyless chuck이 무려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여드리자면, 자, 이런 식으로 너트 같은 게 하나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이쪽에 collet이 들어가게 되면서 네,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하게 되면서 앞쪽이 조여지게 되면서 액세서리 비트들을 물려주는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요. 구경이 차이가 많이 나게 되면은 이 안쪽에 들어가는 친구들을 다른 구경으로 바꿔줘야 되는 이런 좀 많은 번거로움이 있는데 개선시킨 것이 이 친구입니다. keyless chuck이라고 불리는 아까 전에 위에서 설명해 준 거고요. 이 녀석을 조이면 조일수록 안쪽에 세 개로 되어 있는 조라고 불리는데요. 턱이죠, 우리나라 말로. 이 턱이 이렇게 오므라들게 되면서 다양한 굵기의 액세서리 비트들을 꽉 조여줘 가지고 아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거를 그냥 기본 구성품을 주다니 너무 대단한 것 같죠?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스타일로 플러스에 동봉될 예정인 액세서리들을 미리 봐보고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이는 것은 폴리싱 액세서리들인데요. 여기 솜뭉치 같은 친구들이 펠트 소재로 돼 있어요. 컴파운드를 묻혀서 회전시켜 문지르게 되면 경면 처리라고 하죠. 거울처럼 반짝반짝 금속의 표면을 이렇게 광을 낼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액세서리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는 옆에 있는 짜잔. 자, 다음은 바로 샌딩 액세서리들입니다. 밑에 있는 샌더와 다르게 방수가 서로 다른 샌더 두 개가 있습니다. 샌딩, 쉽게 말해서 사포질이에요. 빼빠질 빼빠. 모서리 부분을 다듬어 주거나 깎아내는 등 여러 역할을 수행할 수가 있겠죠. 자주 쓰이는 툴 중 하나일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와이어 브러쉬입니다. 와이어 브러쉬. 와이어 브러쉬.
뭐라고요?
이 친구는 와이어 브러쉬라는 친구고요. 강철로 된 솔이에요. 금속의 녹슨 부분을 깨끗이 이렇게 회전시켜서 문지르는 역할을 하는데 이 친구는 특별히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고속 회전 시에 솔이 이게 날려가거든요, 하나씩. 그래가지고 살에 박힐 수 있는 위험 요소가 있으니까 매뉴얼 북을 참고하면요, 각각의 비트수의 맥시멈 회전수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3, 다이얼 3에 맞춰서 사용해야 되는데 이거보다 초과를 하게 되면 솔이 여러분들을 아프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collet와 너트 그리고 렌치가 이렇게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keyless chuck이 동봉은 되어 있는 건 맞지만 collet도 같이 동봉되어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engraving 등 조각 액세서리들입니다. 보면은 세라믹, 유리, 돌 등을 조각할 수 있는 다이아몬드 비트 같은 친구도 보이고요. 가죽이나 나무 이런 거에다가 카빙을 할 수 있는 엄청 예리한 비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각의 액세서리들은 다양한 상황과 재료들을 다루는 등 여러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당연히 매뉴얼 북에 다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한번 정독을 하셔가지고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스타일로 이야기는 마무리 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좋은 도구가 왔으니까 지질인 제가 한번 맛있게 써먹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제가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의 수가 최근 10만 명, 와, 대단하죠? 이런 날 안 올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실버 버튼에 관련된 소식이 하나도 없는 거 있죠. 보고 있냐 유튜브 코리아.
너그 사장 어딨어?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나무 목재인 walnut입니다. Walnut. 예, 호두나무 원목이에요. 이 친구를 이용을 해가지고 저 뭐야, 실버 버튼, 골드 버튼 이런 게 아니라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나무의 원목으로 이용을 해가지고 wooden 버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싱싱싱! 에이! 응?
Black coffee, I'm in trouble. Black coffee, I see trouble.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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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not gonna get home. Black coffee, I'm so dizzy. Black coffee, please get bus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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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me to get home. Black coffee, I'm in trouble. I'm so dizzy. Please get busy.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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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not gonna get home. Black coffee, I'm in trouble. I'm so dizzy. Please get bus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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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not gonna get home. Black coffee, I'm in trouble. I'm so dizzy. Please get bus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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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not gonna get home.
네, 스타일로 플러스를 구매할 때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이 polishing compound를 이용을 해가지고 한번 에폭시를 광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광을 한번 살려봤는데요. polishing을 안 한 뒷면을 보면요, 확실히 차이가 나죠. 이런 느낌과 이런 느낌. 자, 목재 마무리는 당연히 나무의 오염도를 낮춰가지고 wooden 버튼을 한번 마무리를 지어봐야 되겠죠? 자, 제가 사용하는 건 finish oil 리베론 겁니다. 좋았어.
네, 목재 마무리는 정말 피니시 오일인 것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광사라는 거 좀 보세요. 너무 멋있잖아. 네, 정말 제품같이 바뀌게 됐죠. 네, 처음에 있었던 호두나무 원목, walnut 이렇게 부들부들 거리지 않고 거친 느낌인데 이제 새로 하면은 네, 소리가 안 날 정도로 되게 부드럽게 됐습니다. 자, 아무쪼록 10만 명을 달성해가지고 네, 어워드인 실버 플레이 버튼이 안 와가지고 제가 우울해서 이렇게 wooden 버튼을 만들게 됐는데요. 정말 너무 예쁘게 만들어진 것 같고 다음에는 이 wooden 플레이 버튼을 담을 수 있는 케이스도 한번 제작해보는 것도 괜찮은 아이디어일 것 같아요. 자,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드레멜 스타일로 플러스의 체험단을 모집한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네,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저 지즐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즐이었습니다. Yes! 요!